20년 미술과 비평지 내화와 내실의 웅숭깊은
요란스럽지 않은 그리고 들뜨지 않은 진지한 미술과 비평 20주년 모임이었다. 수수한 차림에 그러나 근엄한 분위기의 참석 작가들이 차분하게 행사에 동참하고 있었다. 충만한 자신의 내면 세계가 당당히 배어나오리라는 충만한 신념과 충일한 의식으로 단엄하게 무장한 분위기였다. 20년이란다. 연혁을 일별하면 이렇게 활발한 활동을 벌여오면서도 두각이 두드러지지 않는 것이 신기할 정도로 스스로 자제하지 않았나 하는 느낌이었다. 개성과 자존으로 뭉친 작가들이 이렇게 자리를 함께하는 것이 쉽지 않을 텐데 하는 신통한 생각마저 들 정도였다. 개인으로도 세계를 지배할 수 있다는 보나파르티즘이라는 말은 미술인들에게서 꽤 잘 어울린다. 화실이라는 왕국에서 화면 위의 전제적 전횡기질이 인간관계에서 불협화음을 유발하기도 하다 보면 까다로운 인간군집으로 인식되기도 하는 것이 예술가라는 통념 때문이었을 것이다.
미비 결성의 의미.
미술과 비평지에 의한 결집 자체가 모임의 정체성일 수 있었다. 카미유 코로, 테오도르 루소, 장 프랑수아 밀레 등의 바르비종 화파는 퐁텐블로 숲의 태양과 야외 풍광을 그렸다는 공통점에 외광파 및 후기 인상주의 화가들과도 교분을 가지며 영감을 주었다는 이기가 돋보였다. 국적과 경향과 무관이 고향의 서정적 향수로 묶인 에꼴 드 파리의 화가들도 있었다. 에꼴 드 파리의 모딜리아니, 수틴, 샤갈, 마르케, 위트릴로 등은 작품에서 고향의 향수라는 서정적 공통소로 분류되었다. 미술과 비평 20년 작가 모임에서 그러한 공통소가 느껴졌던 것일까? 참여에 의의가 있다는 순수한 스포츠맨십이 그러할 것이다. 결과에 의미를 두지 않고 과정에 충실하면 그 자체 무상의 희열과 최상의 연락이 주어지리니 세속에 휘둘리는 이보다 나만의 세계에서 안분지족하련다는 작가들이 미술과 비평에서 결집되지 않았나 하는 느낌일 것이다.
미술평단의 거대포화.
수더분한 내화와 내실을 다져온 미술과 비평지에 비하자면 정통성, 인지도, 영향력, 파급력을 갖춘 외화와 외실의 미술평단이 있다. 1965년 설립된 한국미술평론가협회의 배타적 독점적 기관지인 미술평단은 카리스마와 영향력 있는 평론가들의 배가적 노선이 암묵적으로 고수된다. 화단과 평협의 줄다리기는 57년 미술단체들의 약진과 서울 68전서 일으킨 앵포르멜 돌풍에 이어 백색주의, 80년대 민중미술, 90년대 포스트 모더니즘에 이르기까지 세계 미술의 흐름을 업고 미술 현장을 진단하거나 패권을 노리다가 올림픽 미술제에서 결정타를 날린다.
1988년 세칭 올림픽 미술제의 한국 현대미술 20년 전에서 평협은 나이와 활동, 작품과 내용이라는 미술의 당연한 관록을 배제한다. 선전 국전 작가들이 원천적으로 배제되는 파격적인 물갈이에 운영위원회 당연직 참여 등의 초강수로 미술평단의 독보적 입지를 선포했다.
미술과 비평의 인간경영.
미술과 비평지는 2005년 설립되었다. 우직하리만큼 내실에 충실한 활동으로 내화를 일구어낸 항상성 혹은 항산의 단체라 할 수 있다. 미술평단의 외향적 정체성과 독단적 카리스마에 비해 시류나 혁명적 전변의 미술 현장에서 한 걸음 물러선 관망의 자세가 장수의 첫 비결일 것이다. 품위와 지속성을 고수할 때 전문지는 살아남을 수 있다. 미술 전문지는 투자 개념의 후원이나 제도적 자생성 및 자체 자금 조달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창간이 폐간이 될 수 있다. 무엇보다 인간 경영은 한국 미술에서 작가 전문지 경영인 필진에까지 소급될 수 있는 금과옥조이다. 미출간 한국양화의 지평에 썼다. 이르되
왜 이 작가입니까?
인간이 좋아서요.
왜 작품이 좋습니까?
인간성이 좋아서요.
왜 이 작가의 이 작품을 권하십니까?
열심히 일하는 인간이니까요.
그럼 왜 권진규를 목매도로 버려두었나요?
아, 그래서 상업화랑이 필요한 것이지요.
미술과 비평의 공생.
한국 화단에는 작가와 평론가를 양분하는 이원 논리가 팽배한다. 인상비평, 강단비평, 훈도비평으로 미술 현장과 작가들을 난도질하던 협전 초기부터 카프 등 사상비평에 이은 인신공격성, 악단비평과 올림픽 미술제에서의 전행 등으로 미술계와의 행복하지 않은 친화관계가 대립된다. 한국 미술은 세계 화단에 뒷북일 때 울림이 컸던 100년의 역사가 있다. 한국사의 빅이슈라고 할 활동과 파급력을 표방하면서도 이론적, 비평적 배경이 취약할 때 공명 없이 사그라지는 경향이 강했다. 작가는 작품만으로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교훈이 서서히 현실화하고 있었다. 미술가들이 갈구하던 한국적인 미술이라는 것은 이 나라 이 풍토에서 자생하고 자족하는 미술의 양상만이 아니라 세계와 공감하면서 개척하고 배양하고 수확해야 하는 것이며 쓴소리와 비판과 함께 성숙하는 것이 작품이며 작가라는 것을 깨달을 때 한국 미술은 성숙할 것이다. 2025.